안녕하세요. 마이, 마이크가 꺼져 있었네요. 안녕하세요. 토끼정연오입니다. 오늘은 어... 어, 이상, 서희님이 이상한 게임이라 하는데 이상한 게임은 아니고
어, 방패도 있네? 오. 톱이 더 좋아.
서,
다른 건 없나?
여러분, 이 게임이 무슨 게임이냐면 여기 상황극, 유튜브에서 상황극하기 좋은 맵인데요. 막 아이도 뭐 옐리님, 뭐 옐리님도 봤고 백이나 고고프렌즈님, 백이나 고고프렌즈도 봤는데 여기서 막 상황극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, 저, 저도 서일이랑 같이 여기서 상황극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아, 상황극 하는데 근데 필요한 재료 같은 거 있나요?
전 없죠. <laughs>
필요한 재료 있어요? 뭐 상황극 하는데?
여기 누가 피아노를 놨지?
아, 그거다. 그 피아노에 앉아있어봐. 내가 사진 찍어줄게.
알았어. 아, 뭐야, 폭탄이잖아!
사진 찍어봐.
폭탄이잖아, 이! 폭탄이잖아, 서일아! 야! 폭탄이잖아.
하고 그 핸드폰 들어가서 목록에서 뭐 좀 얻어. 아이템 많아.
목록에서? 알았어. 핸드, 아이, 아이폰?
목록에 아이템 많은데 거기에 체인에 있는 경찰에 들어가면은 이런 총 같은 게 있어.
그래? 어, 그러면,
닌텐도도 있어.
난 뭐가, 어휴, 이거, 이거!
요요미.
이거 핸드폰 닫고.
요요 뭐야?
안녕하세요. 토끼장은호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이상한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
이상한 게임. 개웃겨 이상한 게임 뭐였네.
나 촬영 장비 그거 셀카봉 샀는데 서일아, 너 어디 갔어? 저기 있다. 너 서희 공삼 있지? 서일아, 서일아, 내 앞에 있어봐.
왜? 아, 설마 또 토하려고?
가만히 서 있어봐. 어, 어, 토하려고.
알았어, 앞에 있어 볼게.
아! <laughs>
도망쳐! 인라인 스케이트! 조안!
야, 스케이트 어디, 어디서 났어?
아, 목록에 들어가면 있어요.
목록 어디에?
핸드폰 거 열면은 목록이 있거든요?
어! 여러분! 마침 토끼님, 라이언소이님이 지금 게임에 들어왔습니다.
핸드폰 가면 목록 있으니까 거기에서 꺼내요.
알았어? 어, 목록에 어디에 있어?
어, 안 돼, 잘못했다.
어디에 있어?
어디 있는지는 모르겠네.
어디에 있어?
어, 거기 목록 어디에 있냐? 잠깐만, 내가 알려줄게.
일반적이게 있나? 아닌데.
일반적인 에 있나? 잠깐만. 일반적. 일반적인에 있어.
뭐야, 이거 서,
총 같은 거는 채용에 있는 경찰에 있어.
서일아 어딨어?
근데 생각해보니까 알려주면 안 되구나.
아, 뭐야, 스케이트가 여기 왜 나와?
난 이미 다른 곳으로 좀 도망쳤다.
어, 이거! 찾았다, 이거! 내가 원하던 거. 스케이트보드. 이거 스케이트보드가 아니잖아. <laughs>
어, 내 거는 인라인 스케이트인데?
아,
나도 스케이트보드 좀 해야지.
이게 뭐야? 치우고. 어, 뭐야? 아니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스케, 이게 그냥 일반 스,
스케이트 보드스.
아니, 왜 이렇게 미끄러워, 이거 생각보다. 나 이거 안 할래. 다른 거 할래. 목록에, 어, 폭탄이 여기 있구나. 엠비에스 이거 뭐야? 이거 사야겠다. 서일아, 어딨어? 어, 저기 있다. 순간이동. 왜 안 돼? 어, 됐다. 순간이동 됐다. 서일아, 너 저기, 너 저기 있는 거 다 알아.
어.
어디 갔어?
하지만 인라인 스케이트를 탄 나보다 빠를 순 없다.
왜냐면 난 자동차를 타면 되기 때문이지.
어? 안 돼! 자동차는 안 된다고!
출발합니다.
오지 마!
삐삐 위 이 삐삐 보 삐삐 삐 삐 삐삐비비 삐비 삐비.
하지만 인라인 스케이트는 속도가 있는 대신 작은, 더, 얇, 더 좁은 곳을 다니!
서 서일아, 내 차에 타세요. 학교 데려다 줄게요.
어, 알았어요. 차에 탈게요.
야, 앞에 내 차야.
근데 라이온소님은 어, 지금 어디 계시는 거지? 아, 저기 계시네. 서일아, 차 타면서 총 쏘지 마라. 그리고 네 옆에 있는 이 쥐 같은 놈 누, 뭐야?
아, 이 친친아, 내가 키우는 앤데?
그래? 그러면 출발합니다. 따싸 빵빵 최고의 정 토끼정을 택시. 바로 침수 택시죠.
다른 거 없나? 근데 왜 물속으로 들어가?
수중 택시라 그랬잖아 내가. 빠바 가속합니다. 과속.
형, 근데 어디로 갈 거야? 목적지가 어디야?
목적지? 바로 학교. 잠깐만, 나 지도 좀 찾아볼게. 누가 지금 차에서 폭탄해?
아니, 차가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막 보이다.
어! 아스코 여기 뒤에 있네. 삐. 서일아, 왜 자꾸 하, 차가 왜 이렇게 폭발해? 엔진이? 왜 자...
어, 이제 안 폭발한다.
그래? 왜 다시 또 폭발해? 학교가 그 지도를 따라서 가보자. 아, 자꾸 이거 엔진이 폭발해요. 자꾸 차가 폭발해요. 뭐야, 윤소희님 설마 학교에 계시나? 아, 저기 있네 학교. 서일아! 내리세요.
냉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니, 차가 왜 계속 폭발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내리세요. 바로 학교에 도착했습니다.
냉. 아, 근데 참고로 내, 제가 폭탄 떨어뜨려가지고 폭발한 걸 수도 있어요.
잠깐만, 서일아, 잠깐만. 여기가 학교가 맞나?
같이 가.
형, 야 잠깐만. 나 차 좀 소환해서 서일이 데려가야겠다. 차. 서일이가 탈만한 자동차가 여기 있다. 서일아 타세요. 아이고 아이고. 서일아 타라고. 서일아, 내 차를 훔쳐가지. 내 차를 훔쳐가면 어떡해. 순간이동.
알았어, 갈게.
어, 저기 학교다. 어, 근데 지금 차 타고 안 타도 되는데 저기 앞에 학교야 바로. 근데 지금 왜 밤이야?
형, 근데 내 차에서 내릴 수가 없어, 나.
이거 갭 이거 뭐 밑에 뭐 off off 버튼 있을까? Off 버튼.
그?
Get off?
그? 오프? 그건 아닌데?
비상등 옆에 있는데?
됐다.
따라오세요, 서희님.
땡. 이 바이스케이트 타고 따라가도 되죠?
네. 오, 나랑 거의 따라오네.
어, 나 형보다 빠른데?
그럼 전 이걸 탈게요. 잠깐만, 내가 타고 있는 게 서일이 거인데? 어, 잠깐만, 이거 왜 이래? 나 핸드폰이라서 좀 불편하네.
아, 형이 운전을 잘 못하는 거야. 어, 운전도 실력 있어야 할 수 있어.
이제부터 내가 이제 선생님이다. 야! 아까 전에 내가 선생님이었으니까 이제 역할 바꾸자. 내가 학생 할게.
어, 난 선생님의 체질이 아니야.
잠깐만, 이거 여자, 어, 여자 옷이잖아. 안 돼. 됐다. 학생. 서일아, 너 선생님해. 이리 와봐. 선생님 할 수 있는 방법 알려줄게. 여기로 와봐. 여기서 역할 버튼 누르면 돼. 서일아, 왜 갑자기 컴퓨터 게임을 해? 너 교복 벗어. 너 이제 선생님이잖아.
싫어. 난 이거 입을 거야.
선생님이어도 입어도 되려나?
뭐야?
서일아, 나 남자지만 여자 화장실로 갔다 올게.
왜지? 근데 남 여자 화장실 없는데요?
에? 여자 화장실이 없는데? 잠깐만, 나.
여기 남자만 있을 수 있는 나.
야, 나 볼일 보고 올 거니까 여기서 잘 기다리고 있어라, 알았지? 나 볼일 보고 올 거니까 여기서 잘 기다리고 있어라. 아이고, 저기 저 갇혔어요. 음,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이, 이 편으로 돌아올게요, 다음으로.